안녕하십니까. 말년 목사입니다. 예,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그 내용이 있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은 설마 설마가 사람 잡는다는 말이 있죠. 그런데 지금 정부와 여당에서 큰 일을 벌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에 민주당 이해찬 씨가 말을 했죠. 자신들이 20년 또는 50년 집권을 한다. 아주 자신만만하게 그렇게 발표하는 것을 저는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말로 한 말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그 말에 대한 것이 현실화되고 있는 모습이 이곳저곳에서 발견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민주당은 이미 공수처법, 선거법도 이미 그들의 꼼수대로 그들은 통과를 시켰습니다. 그런데 이 공수처법을 통과시킨 그들은 이미 검찰개혁은 이미 이루어졌다, 이렇게 결론을 내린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떤 계획 수순대로 다시 일이 진행이 되는데 그것이 이제는 사법부 개혁을 위한 작업에 들어갔다는 거죠. 그래서 사법부를 손아귀에 넣고 사법행정, 입법까지 다 손아귀에 넣고 이 나라를 자기들 장기집권하면서 다스리겠다. 어떤 그런 심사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드러나고 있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것이 바로 지금 계속되는 어떤 음모, 이런 음모가 계속 진행되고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검찰에 이어서 사법개혁 시동을 걸었다고 이미 뉴스를 보니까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은 3일 이 법원조직법 일부 개정안 발의에 대해서 기자들을 모아놓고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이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 그가 법원조직법 일부 개정안 이것을 이미 지난 2일 날 발의했고 3일 이렇게 기자회견을 한다, 그렇게 밝힌 것입니다.
박 의원은 이날 그 해당 법안을 함께 만든 참여연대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등 이렇게 시민단체와 함께 국회 정론관에서 바로 기자회견을 진행을 했는데, 그 발의한 법원조직법 개정안 발의, 이 법안에 대해서 발표하는 그러한 기자회견을 연 것입니다. 이 박주민 의원, 현재는 민주당의 검찰개혁특별위원회 위원장입니다. 그런데 그 박 의원이 그 발의한 이 법원조직법 일부 개정안은 그 내용이 보면은요, 그가 말하는 것은 그러니까 사법부가 대법원장을 중심으로 한 과도한 어떤 사법행정 권한의 그 집중을 막기 위해서 법원행정처, 현재 있는 그 법원행정처와 법관 인사위원회, 그러니까는 인사위원회를 폐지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행정과 어떤 인사를 맡은 이 법안을 이제는 폐지시키고 그 사법행정 권한을 새로운 합의체 기구인 바로 이 사법행정위원회로 도입을 해서 사법부를 개혁을 하겠다. 이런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그 구성에 있어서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 구성을 어떻게 하느냐. 그러니까는 그 사법행정위원회를 이렇게 구성을 하는데, 그 구성을 하는 그 위원들은 법관, 그러니까는 판사나 검사나 변호사 이런 그 직책을 맡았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비법관, 그러니까는 그런 어떤 사법고시나 이런 변호사 이런 사람들이 아닌 비법관이 함께 이렇게 포함이 되도록 그 위원회를 구성한다는 거예요. 그 위원회는 사실 인사권까지 다 가지고 있고, 이제 말씀드리겠지만은 그 모든 법원의 회계라든가 재정, 예산 이런 것들을 예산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함께 가지고 있는 위원회입니다.
그래서 이 개정안에 따르면 이 신설되는 사법행정위원회는 좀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국회에서 선출된 비법관 6명, 그러니까 비법관은 국회에서 이렇게 선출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법관 4명은 그 전국 법관 대표회의에서 추천한 사람으로 한다. 그리고 4명, 그리고 대법원장 이렇게 포함해 가지고 11명으로 구성돼서 그 구조를 가지고 그 행정위원회를 이렇게 운영해 간다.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사법행정위원회는 법원의 예산, 회계 등 그 행정처가 해온 그 업무하고 법관 인사위원회가 맡아온 업무, 인사까지도 함께 담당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법원의 행정과 인사를 한 손에 거머쥔 위원회가 되는 것입니다. 대법원장은 허수아비나 마찬가지예요. 그냥 이름만 가지고 있는 대법원장 노릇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날 박 의원은 뭐 이런 사법농단 사태가 있었잖아요. 박근혜 정권 때 뭐 그런 일이 있었다 해가지고 대법원장도 감옥에 가고 다 지금 그랬잖아요. 그 이후에 사법개혁의 필요성이 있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사법개혁에 관심을 갖고 있었지만은 지금 현재의 그 사법부에서는 뭐 지금의 대법원장이나 그 사법부에서는 그 국민들이 원하는 만큼 믿을 만큼 개혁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러한 그 위원회를 구성하게 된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그들은 이렇게라도 해서 사법, 행정, 국회까지, 입법부까지 다 이렇게 손아귀에 넣고 이 나라를 자기네들 뜻대로 구성을 하고 조직을 해서 다스려 나가겠다. 그런 어떤 술수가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데 이 법안에 이 박주민 의원만 이렇게 참여한 것이 아니라 설훈, 신창현, 기동민, 김병기, 김종민, 그 다음에 권칠승, 윤일규, 정재호, 김상희, 권미혁, 박정, 노웅래 이런 의원들이 공동 발의자로 참여를 했다. 그렇게 뉴스에 나와 있습니다. 뭐 하라는 건지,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앞이 훤히 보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삼권을 모조리 손아귀에 쥐고 염려하는 어떤 사회주의 체제로 혁명하겠다는 음모가 숨겨져 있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지는 않습니까? 나라 꼴이 어찌 돌아가는지 참 한심할 따름입니다. 지금 이 정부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사태를 어떻게 하면은 막을 수가 있을까요? 다음 수순은 또 뭘까요? 그걸 하고 나면은. 그러니까 20대 국회에서 다시 마무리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4+1 이 사람들이 다시 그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그 공수처법을 통과시키는 방법으로 똑같이 통과시키겠다는 그러한 의도를 가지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제대로 될지 안 될지는 더 두고 봐야 알겠지만은 만약에 그것이 그렇게 통과된 이후에 그 다음 수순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거는 헌법을 개헌하는 그런 일이 아닐까요? 최종점은 헌법까지 다 개헌을 하고 자기네들 입맛에 맞도록 다 개헌도 하고 입법, 사법, 행정을 다 손아귀에 쥔 다음에 그 최종점이 뭘까요? 그것은 인민 민주주의 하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 상념에 빠지게 합니다. 오늘 광화문 광장의 그 인파가 엄청났어요. 그리고 지금 청와대 앞에 이 광야교회도 집에 돌아갈 줄 모르고 거기에 모여서 그들은 기도하고 계속 집회를 하고 있는 것이 그 유튜브들을 통해서 지금 방송에 지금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저는요, 다른 데 소망을 기대할 수가 없어요. 바로 이 광화문 광장에 모여드는 그런 모든 국민들, 그리고 광화문 거기서 집회를 마치고 다 이제 또 청와대 앞으로 몰려갔는데, 그들이 거기에서 모여서 집회하고 기도하고 하는 거기에 저는 하나의 소망을 걸고 기대를 해봅니다. 감사합니다.